안녕하세요. 어, 저는 바라던바다 리포터입니다.
네.
어, 오늘 마지막 영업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뭐 섭섭하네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게 언제 끝나나 싶었는데 벌써 마무리네요. 네.
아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주시니까. 네. 네네.
아, 그래서 어, 좀 섭섭해요. 어, 이제 좀 우리끼리 친해지고 했는데 이제 끝나다니.
어. 음.
아, 아쉽습니다. 나 이런 거 잘 못해.
다 아쉽습니다 해가지고 언니 좀 신박하게 해주세요.
어. 후련합니다.
<laughs>
어, 프로그램 끝나도 뭐 자주는 못 보겠지만 연락은 자주 해요.
좋아요.
좋아요.
바라던 바다의 우정 영원히 포에버.
포에버.
<laughs> 자, 여기 아까부터 출연하고 싶으셨던 분 여기.
텔레비 나가는 거예요?
<laughs> 네, 여기.
우와.
아, 엄마 나 텔레비 나가 어떡해. 자, 오늘 바라던 바다 마지막 운영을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사실 모습은 이러고 있지만 굉장히 어색, 어색이 아니고 생각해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, 즐거웠습니다.
네.
좋은 추억, 좋은 추억 가지고 갑니다.
즐거웠습니다. 갑니다. 오늘 마지막 영업도 화이팅이에요.
화이팅이에요.
화이팅!
파이팅!